안녕하세요. 오늘은 열왕기상 1장입니다. 열왕기상 앞부분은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그중 1장은 솔로몬이 왕이 되는 이야기, 솔로몬이 어려움을 넘어서 왕이 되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셨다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을 좋아하지 않았죠. 군부 요압, 그리고 종교계를 담당했던 대제사장, 그리고 왕가의 왕자들 모두 솔로몬보다는 아도니야가 왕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된 걸 바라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지지세가 없었다는 거예요. 또 다윗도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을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만약에 적극적으로 후계구도를 잡았다면 애초에 이런 일을 벌이지 않았을 거잖아요. 다윗도 좀 미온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을 언약하셨기 때문에 나단이 그 언약을 기억해서 다윗에게 상기시켰고, 다윗이 그 언약을 기억했기 때문에 솔로몬이 왕이 됐다라는 것이 오늘 장의 1장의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1장의 주제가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이 1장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왜 솔로몬이어야 했을까요? 하나님의 주권의 영역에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면 일단 약한 자를 들어 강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의미가 여기도 나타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장면이 그거와 비슷하잖아요. 다윗이 왕으로 세워졌을 때 사무엘이 가서 보고 다윗의 형들이 더 왕재라고 생각했지만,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목동 다윗이 더 왕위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목동 다윗이었던 부족했던 약한 자를 왕으로 세우셨던, 중심이 준비된 자를 왕으로 세우셨던 것처럼 여기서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왜 솔로몬이야? 왜 솔로몬이야? 라고 생각했던, 얘가 훨씬 낫지 않아? 라고 했는데 그 약한 자를 들어 그 중심을 보시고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치유의 의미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그림자죠. 그렇죠? 다윗이 인생에서 했던 유일한 가장 큰 잘못을 지금도 상기시키는 것이 솔로몬이라는 존재죠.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인 왕가라고 생각하면 솔로몬은 어두운 데서 드러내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그 가장 어두운 곳에 하나님께서 가장 밝은 빛을 비추시죠. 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솔로몬이 위대한 일을 이루게 하시죠. 그것 자체가 치유죠. 여러분, 세상이 밝은데 한 부분은 되게 어두워요. 그럼 그 어두운 부분에 가장 강력한 빛이 비춰져서 거기가 밝아진다면 온 세상이 밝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은 이런 치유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관점이었어요. 이것을 적용적인 것까지 얘기해 본다면 그 당시에 저희가 살았으면 우리도 아도니야를 지지했을지도 몰라요. 아도니야가 훨씬 더 멋있고 왕제이고, 얘는 좀 아무래도 그 밧세바의 아들이 왕이 되는 게 말이 돼? 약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상식으로는 그게 맞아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섭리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더 넓게, 더 깊게, 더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면서 좀 겸손을 묵상하게 됩니다.
내가 내 상식, 내 판단을 너무 과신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섭리가 어떤 것인지 좀 더 귀 기울이고 겸손히 배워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한번 묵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이 사건, 이 장면도 좀 살펴봐야겠죠. 이 스토리의 세 주체, 이제 아도니야, 나단, 다윗이 나오는데 이 각 사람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laughs> 막 달려가지 말라고 숨차다고 얘기했는데, 따라오고 계시죠? 1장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세우셨다. 그리고 솔로몬을 세우셨던 이유에 대해서 나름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 스토리를 살펴보려고 이 스토리의 핵심 인물인 아도니야와 나단과 다윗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도니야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도니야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되게 좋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보기에, 그쵸? 아버지 다윗이 아도니야의 성장기 한 번도 너 왜 이거 이렇게 했니? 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라고 성경에 표현해요. 그만큼 좋은 아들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사람들도 다 아도니야를 좋아했어요. 요압도 아도니야를 지지하잖아요. 대제사장도 아도니야를 지지하잖아요. 왕자들도 아도니야를 지지하잖아요. 다 아도니야를 좋아했어요. 이 흐름을 보면 아도니야가 되게 압살롬과 다른 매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압살롬은 좀 연예인 같은, 와, 카리스마 있는 그런 매력의 소유자였다면 아도니야는 모두가 좋아하는 온화한 매력의 소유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아도니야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압살롬의 반역은 어떤 반역이었어요? 자기 지지세를 꽉 끌어모아서 판을 뒤엎는 군사적인 반역이었고, 아도니야의 반역은 어떤 반역이었어요? 사람들의 지지세를 차근차근 끌어모아서 정치적인 흐름을 만들어내는 정치적 반역이었죠. 군사적 반역이고 정치적 반역이었습니다. 아도니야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매력이 있는 사람이었고 온화한 사람이었어요. 아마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보면 아도니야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엔 어떤 사람이었죠? 아도니야는 반역자였죠. 하나님의 뜻이 솔로몬에 있다는 걸 확실히 알면서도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욕심에 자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길 수 있다라는, 민심의 지지를 얻어낼 수 있다라는 능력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려고 했던 반역자였어요. 겉으로 보기엔 너무 좋은 사람이고 온화한 사람이고, 그쵸? 아버지에게 한 번도 혼나본 적이 없는 착한 사람으로 보이지만 사실 그 핵심을 보면 반역자였다라는 거예요. 이 장면에서도 1장에서 참 저는 겸손을 묵상해야 되는데, 내가 그 당시에 살고 있었다면 아도니야 핵심을 잘 구별해낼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냥 보기에 되게 온화한 사람이고, 아, 사람 좋네 라고 하면 저도 아도니야를 좋아해서 아도니야 같은 사람이 왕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여기서도 좀 겸손에 대해서 겉모습을 보고 빨리 판단하지 않고 중심을 봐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지 못했던 요압과 대제사장의 실수를 우리가 보잖아요. 그들은 압살롬 때는 압살롬을 따라가지 않았지만 여기서 아도니야를 따라가는 걸 보면서 그들 아도니야를 지지했던 사람들의 실수가 나에게도 있을 수 있으니 내가 정말 그런 껍데기가 아니라 중심을 봐야겠다는 묵상도 해봅니다. 다른 등장인물은 나단과 다윗이 있죠. 나단은 심플하게, 나단은 어떤 사람이에요? 세상이 다 저쪽으로 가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딱 서 있는 사람이죠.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여기서 우리가 가장 배워야 되는 사람은 나단이겠죠. 세상 사람들이 다 A라고 해도 뭐 아도니야가 매력 있고 좋은 사람이고 온화하고 다 알겠어. 하나님의 뜻이 뭐야? 하나님이 누구를 왕으로 세우기로 하셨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로 하셨잖아. 그럼 내가 그것을 위해서 싸워야지 라고 해서 하나님의 뜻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나단입니다. 이런 모습 우리가, 이런 심플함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 인물은 다윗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알면서도 미뤘던 모습이 보이고요. 이건 좀 나쁜 모습이죠. 그런데 그것을 자기가 깨닫자 즉각 실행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것은 우리가 배워야 되는 모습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면서도 미루고 있다면 그만 미루셔야 되고, 아, 내가 이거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걸 깨달으셨다면 곧장 실행해야 된다는 거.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이런 모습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적용해보죠. 솔로몬이 왕이 된 것 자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겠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라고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사회적인 위치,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가 그래도 이만큼 성장한 건강한 내면, 그렇죠? 구원받은 영혼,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렇죠? 내가 한 것이 아니에요. 솔로몬이 이것을 끝까지 기억했다면 끝까지 위대한 왕으로 남아 있었겠죠. 우리가 그것을 까먹기 때문에 내가 대단해서 내가 가진 것이 당연한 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부터 문제가 생기죠. 왜냐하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기억할 때 우리는 내일도 하나님을 내 삶에 초대할 수 있죠. 하나님께 겸손하게 귀 기울일 수 있죠. 근데 내가 잘났다고 하는 순간 내 뜻을, 하나님의 뜻을 귀 기울이지 않고 내 뜻을 고집하고 내 뜻대로 내 능력으로 해나가겠죠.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겸손에 대해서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러니 내가 내일도 하나님께 귀 기울이며 하나님께 힘 얻어 하나님과 함께 그은혜로 내 삶을 만들어가기를 결단하는 그런 묵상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제 섭리에 대해서 아까 얘기했죠. 이 부분에서 겸손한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는 아도니야를 보면서 우리가 반면교사를 삼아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사람들이 다 나를 좋은 사람이라고 한다고 내가 나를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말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봐야 된다. 또 내가 원하는 것, 내 생각에 맞는 것이 있어. 그때 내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사람들의 여론을 끌어당겨서 이걸 이루려고 하는 것. 저는 요 장면을 아도니야라고 많이 묵상하려고 하거든요.
내 생각에 이게 맞아. 난 이걸 원해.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서 여론을 이렇게 주도해서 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그래 이렇게 하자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위험한 질 수 있다는 거를 아도니야 보면서 묵상을 해요. 그래서 그게 정말 주님의 뜻인가? 내가 사람들을 선동하기 전에, 사람들의 마음을 막 설득하고 끌어당기기 전에 그거 되게 필요하겠다라는 겸손의 묵상을 또 해봅니다. 나단을 통해서 이미 말씀드린 묵상을 해볼 수 있고, 주님의 편에서 주님을 위해서 싸웁시다. 다윗에 대해서 묵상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알아서 미루고 있었다가 지금 내가 지금 미루고 있다는 걸 깨달았으면 즉각 실행해야 된다라는 것들도 함께 묵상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왕기상 다시 사금 다시 시작해도 너무 좋네요. 열왕기에서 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1장에도 제가 이야기한 부분 외에도 묵상해 볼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읽으시면서 느끼시면서 풍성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막 너무 달려왔나? <laughs> 좀 천천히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피드백 해주세요. 감사합니다.